아, 이제 서호주에 스타벅스 생겼잖아.
지금 막 생겼어. 뜨끈뜨끈해.
4개 있던데?
어, 맞아. 지점이 한 번에 팍 생겼나 봐.
어,
우리 올 때만 해도 없다고 그랬잖아.
맞아.
그래서 한번 먹어줘야지. 시티 왔으니까.
아, 좀 커피 좀 실망스럽잖아, 서호주. 이 스타벅스가 좀 대표로 머리통을 깨줘야 돼, 다.
근데 스타벅스 맛으로 승부하나?
맛이 근데 더 맛있어. 퍼스 커피보다. 맛있는데 찾기가 쉽지가 않다.
이제 퍼스 시티 뭐 올 일 없잖아.
어, 그치.
우리 알바니 다시 가야 되니까.
<laughs>
그러니까 내가 가고 싶은 데를 이제 집어놨어요. 돌아가기 전에 저의 루트를 따르시오. 오케이?
에, 오케이. 좋아.
최란 풀코스.
아니, 사람이 하나네. 비슷하죠? 텀블러 여기 살아.
나 이미 텀블러 봤는데
아, 안타깝네.
진짜 운이 없다. 아, 왜냐면 네스프레소도 디자인 이쁘거든? 근데 완전 밀폐형이 아니야.
아, 불편하네.
이거 딱 실용적이다 생각했는데 64불이네.
아메리카노라 하나?
Long black. 아메리카노 옆에 써있네.
아, 롱 블랙, 아메리카노.
장사 진짜 잘 된다.
그만큼 커피가 맛있는 데가 없다.
<laughs>
라는 반증.
아, 오픈빨이지, 아직.
Can you make it extra hot for me, please? And can I have a blueberry crumble muffin?
소시지롤. 시키자마자 나왔어, 얘는.
맛있어 보이진 않는데?
아, 다진 육 맛이야. 아, 롱 블랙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
맛있어?
한국 같아.
<laughs>
아, 이걸 노리나 봐.
아,
어디 가든 일정하고.
그치. 체인점의 장점이지.
실망은 안 해. 멜버른에서는 이제 개인 사업장 가면은 좀 실망을 할 때도 있지만 맛있을 때도 많잖아.
어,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그런 좀 숨겨진 걸 찾는 재미가 있는데 퍼스는 이제 가면 다 좀 실망감이 크니까.
잘하는 데가 없어.
좀 아쉽다.
나 원래 아이스 라떼 먹으려다가 그 전광판 보고 갑자기 끌려가지고 헤이즐넛 ice shaken 에스프레소. 아, 달다. 어우,
별로야?
너무 달아. 아, 맛있어.
얼굴이 아닌데? 아니, 널린 게 바다인데 무슨 실내 수영장을 가자고.
바다 추워서 못 들어가잖아.
아, 맞아. <laughs> 물이 차.
무슨 소리 하는 거야, 지금.
차긴 차. 너 돈 쓰는 걸 좋아하는구나.
오빠 바다 수영해.
물이 차서 좀 싫어. 바로 나오고 싶어. 바다가 진짜 이뻐. 여기서 수영하자. 왜 돈 내는 거야? 이해가 안 되네.
지금 호주 와서 바다 수영 해본 적 있어?
아, 8,000원? 좋은데?
오,
나쁘지 않아. 몇 시간 이용하는 거야?
그런 거 없는 거 같은데?
그러네. 실력별로 나눠놨네.
아, 좋다. 약간 찐 수영하러 오려면 오는 데네. 물장구 아니고 진짜 수영하러 오는 사람들이 오는 데. 나 갈아입고 올게.
그래. 여기서 만나. 그러면.
어.
나 갈아입고 온다, 나도. 응.
살 탄 것 봐. <laughs>
<laughs> 도려냈네?
이 정도일지는 몰랐다. 아파.
문신이야?
샴푸를 까먹고 안 가져왔어.
뭔데? Slow로 가, slow로.
어. 물이
어.
많이 차진 않은데. 아, 차갑네.
이거 몇 미터야?
꽤 긴 듯?
이거 죽을 뻔했네. 중간에 쉴 곳이 없어. <laughs> 팔이 다 안다.
<laughs> 1.2m 써있던데?
아, 이거 배영 못했으면 죽었다, 나.
<laughs>
나 지금 <laughs> 구조대원이 데려왔어야 됐어. <laughs> 너무 힘들어.
중간에 깊어?
팔 아예 안 닿아.
그래?
어. 꽤 멀어, 꽤 멀어.
근데 멀어 보이긴 해.
잠수로 어디까지 가는 거야? 미친놈이네. <laughs>
두 배야, 두 배.
잘해.
아니, 가운데 나누는 세션 그 파티션이 있어.
그래, 발판 있어서 나 발 닿는 줄 알고 쉬려고 멈췄다가 발 안 닿아가지고.
일반 수영장 두 배인 것 같아. 아씨, 힘드네. 아, 힘들어. 씨, 가자 이제.
뭐라고? <laughs>
아씨, 못하겠다. 아, 그냥 떠 있을래. 우리 약간 짜.
어.
근데 우리 처음에 멜버른 그 호텔 그 물은 진짜 짰잖아.
그건
끈적거리고.
문제가 있어, 거기는.
여기는 그냥 바닷물 느낌?
어.
좋다. 기분이 좋아. 간만에 수영하니까.
물 온도도 딱이야.
아니, 수영도 못하는 애가 자꾸 수영장 오재.
할 줄 알잖아.
이 수영장이 바다랑 같이 있어가지고 view도 좋고 관리도 잘 돼 있고.
아, 난 사람이 많지 않아서 좀 신기하더라.
사시사철 날씨가 좋아서 그런 거 아닐까? 한강은 한강 수영장 시즌제잖아.
아, 그래도 가격도 싸고, 여기 또 바닷가 바로 앞이고 장소도 좋은데.
응. 응. 맞아.
아니, 우리 쓰던 레일 하나 사람 한 명도 안 들어왔잖아.
아,
우리 둘이 썼잖아.
맞아. 좋았어. 아, 나 배고프다 이제.
아사이볼 먹으러 가자. 이거 바로 앞이야.
배 차냐? 그런 걸?
아사이볼.
아사히볼 하나가 아니네?
어.
17,000원?
응.
와.
비주얼 좋다.
나 살면서 이렇게 비싼 작은 그릇 처음 봐.
발리에서 많이 먹.
약간 오디 맛 난다. 오디.
맛있다는 거야, 맛없다는 거야?
응, 맛있어.
차냐 이거?
응, 차지 당연히.
요거트 아니야?
요거트 아니야.
먹을만하네?
가격에 지금 기분이 팍상했는데 먹을만하다? 이거 맛있다는 뜻이죠?
<laughs>
맛있지? 새콤달콤하니 맛있지?
나쁘지 않네.
<laughs> 호주 원래 비싼 거 감안하고 먹었을 때 맛있다. 돈 안 아까워.
그것도 그래. 한국에서 한 8,000원에 파나 그러면?
근데 한국에 오크밸리라고 그 호주에 오크밸리 체인점이 많거든?
응. 응. 어.
근데 요번에 한 1년 전인가?
응.
입점했대, 한국에. 근데 거의 호주 물가로 팔던데? 가격이 똑같나 봐.
누가 먹어?
막 줄 서서 먹는다던데. 사람들. 줄 서서 먹는데.
이제 어디 가?
이제 프리맨틀.
아, 나 집 가고 싶다. 알바니 그리워.
안 돼.
언제 끝나는 거야?
<laughs> 즐길 수 있을 때 즐겨야 돼. 재미없어?
난 집을 제일 좋아하잖아. 아, 힘드네.
<laughs>
주말에 못 온다 여기.
아니, 어느 관광지보다 제일 사람 많아. 나 이렇게 호주 사람 많은 거 처음 보네?
아, 존나 어지러워. 한 30분 돌았냐? 주차장 찾으려고. 나 원래 돈 내는 거 절대 안 가잖아.
어.
근데 찾다 찾다 자리가 없어서 돈 이래도 내자 찾았는데 안 나와 자리가.
<laughs>
그 변방으로 지금 또
좀 멀리 됐죠?
와서 되니까 그나마 좀 있네. 와, 지옥이다 지옥.
일요일이라 그런가?
지옥이야.
아니, 저번에 로트네스트 섬 갈 때 여기 마을 지나갔잖아.
예. 예.
아, 근데 분위기도 좋고 그때는 사람 별로 없어 보여가지고.
평일 낮이었어.
아, 너무 이른 아침이었나?
지금 주말 점심.
그래서 이제 다시 와보고 싶어서 왔는데 이렇게 관광지일 줄이야. <laughs>
끔찍하다. 진짜 끔찍해. 방금 지옥이었어. 차 끌고 오면 지옥이야 여기는. 연말 연초라 또 많은 걸 수도 있고.
그래요.
지옥이다 지옥.
그래서 일단 여기 프리맨틀 마켓 먼저 가고
예.
동네 구경도 좀 하고 하자고.
오케이.
마켓 갑시다. 약간 빅토리아 마켓하고 비슷하네.
어, 거의 흡사해.
이렇게 번호만 써놓으면 어떻게 알아?
<laughs> 그냥 화장실 위치 정도 알려주는 거.
아,
나 에그타르트 먹으러 왔단 말이야.
<laughs> 팝콘하고 콩을 볶아. 고소한 냄새가 난다 했다.
커피? 커피콩?
어. 아, 여기 과일도 안 팔고 뭐 에그타르트도 여기서 안 파는구만.
근데 잘못 알아봤나 봐.
<laughs>
<laughs> 생각보다 너무 작아.
어, 더워. 그리고 실내라.
볼 게 없다.
가자. 딴 데 가.
Alicia, here we go. Alicia! Bend over. <laughs> That's a joke, Alicia. I don't want you to do that. Turn around and face me, Alicia.
유명한 카페가 여기야?
어, 카푸치노. 카푸치노가 유명해.
자리 있는 대로 뭐. $25?
어, 그냥 그래. <laughs> 아, 근데 사실 만들 때 좀 실망해가지고.
아,
내가 보기에 여기가 매장이 크고 바쁜데 계산하는 사람 한 명, 커피 만드는 사람 한 명, 이렇게 둘만 쓰더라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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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계산하는 사람이 윗작업 해주고 나가던데? 우유 따라주고, 어,
어, 아이스는 그쪽에서 만들고. 근데 그걸 떠나서 옆에 사람이 아이스 라떼 시켰거든?
어,
근데 커피를 바로 뽑은 걸 안 주고 냉장고에 모아놓은 거를
어. 식어 있는 거? 어,
꺼내서 주더라고.
어,
그래서 약간 마음이 차게 식었어.
어. 효율을 생각했나 본데?
그냥 장사 너무 잘 되니까.
어,
그리고 에그타르트도 맛있다고 해서 시킨 건데, 근데 이게 냉장고에서 나오더라고.
어,
<laughs>
어,
그래서 좀 마음이 또 차게 식어버렸다.
아.
<laughs> 빌딩이 좀 특이하다.
어. 맛있다는 거야?
네. 에그타르트가 아닌 것 같아.
에그타르트가 아닌가?
타르트 속지 같아. 그 과일 올라간 타르트 속지.
어.
약간 레몬. 여긴 항상 디저트류의 이 상큼한 맛이.
쉰 거 아니야? 에그 타르트잖아요. 아니, 나는 좀 상큼한 게 땡기더라고.
그러니까 오빠가 그거 먹고 싶다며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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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라즈베리가 안 과해. 딴 데 잘못 만든 데면 엄청 인위적이잖아, 맛이.
오빠 그런 거 싫어하잖아. 과하게 달고.
입맛이 뚝 떨어져, 이거. 그럼 여기 딱 좋다.
오늘 얼떨결에 그냥 아주 관광지 코스가 돼버렸네.
맡기는 게 아니었어.
<laughs> 나 여기 조금 한적한 조용한 이쁜 동네인 줄 알고 왔는데 이거 완전 관광지네.
응. 너무 힘들어, 나 지금 너무 힘들어.
<laughs>
기가 다 빨려, 그냥.
지금 휴가철이라 더한 것 같아?
누가 휴가 나오래. 가족들하고 보내야지. 어, 그릴스.
왜 반가워해?
다시는 안 가죠?
<laughs> 왜 반가워하냐고.
그냥 멜버른 때 생각이 나서 반가워했어. 요치도 있네. 백인들 환장해서 먹잖아.
지금 꽉 찼다, 야.
헉! 와. 과일 가게야?
마켓이 여기 또 있다?
응. 그러게. 꽤 큰데? 생각보다?
과일 가게 여기 있다 해서 지금
응.
찾다가 음식 마켓이 또 옆에 따로 있네.
어. 야, 과일 앞에 있다.
와우.
나복 있네, 네가. 노래를 부르던. 맛있어? 맛없게 생겼는데.
달아.
달아? 어, 육즙 막 흐른다. 진짜 바클라바다. 하나 사서 나눠 먹자, 오늘.
어, 하나만 먹자. 요거트 음료 있다, 요거트 음료.
어. 차를 공짜로 주신대.
어, 나 깜짝 놀랐잖아.
이게 인심이야. 바클라바가 14불이거든? 티 공짜로 줄만하네.
아, 근데 지금 퀄리티가 굉장히 높아.
음.
생각보다 그 크레이프
응.
겉면이 바삭하지 않거든?
응.
되게 고소하고 맛있어. 와, 이게 담백해.
어.
엄청 뜨겁다. 홍차.
어.
맛있는데? 아, 여기 너무 마음에 드는데?
어. 와, 진짜 맛있네. 내가 원래 멘트 안 칠라 했거든?
<laughs>
너무 맛있어. 홍차도 free인데 원하면 계속 주고, 차가 진짜 이게 뭐 연하게 탄 게 아니라 제대로 우려냈어. 홍차 맛있지. 바클라바 맛있지. 맛있어. 잘하신 거. 내가 가게 이름 찾아가지고 밑에 이렇게 자막으로 다 이렇게 이름 간판이 없더라고. 저거 찾으면 되지. 사장님 존나 잘생겼어. 젊었을 때 한 가닥 하셨겠어. 예, 양조장 굉장히 크다.
건물이 3개야?
그런 듯.
와,
아, 저 곡물 저장 창고인가? 엄청 잘 나가나 봐.
무섭다. 엄청 크다, 엄청 커.
피자 한 판 먹을래? 밖에서 먹을래?
아, 좋다.
라이브 공연도 하네.
좋아.
맥주 맞아?
어.
물같이 생겼다. 탄산수?
사과 맛.
아, 사이다구나.
약간 sparkling 맛, sparkling 와인 같다?
어,
그 엄마가 좋아하는 썸머스비 그 맛인데 좀 더 드라이해.
어, 어, 어.
아, 여행의 마지막이 좋구만.